그리고 이거 케이스도 되게 예쁘지 않아요? 제가 이거 누구 33초 처음 나왔다 짜면 몽글몽글 거품이 납니다. 저는 이렇게 콕 찍은 다음에 요만큼 다 씻었어요. 진짜 촉촉하죠? 안녕하세요. 오늘은 브이로그입니다. 일단 지금 제가 수영장을 딱 나가려고 하기 전에 댓글들을 이렇게 보는데 바디케어 제품 뭐 쓰는지 물어보는 댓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이거 한번 올려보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급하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또 마침 잘 된 게 지금 이제 환절기잖아요. 그래서 저처럼 바디케어 제품을 바꾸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저는 이런 거 쓰고 있는데 제 거 도움이 된다면 이것도 한번 써보세요, 이런 약간 추천도 <laughs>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좋은 거 있으면 같이 쓰고 싶고 원래 친구한테 그러잖아요. 근데 워낙에 물속에 많이 들어가 있고 건조고 하다 보니까 수분이 부족하신 분들은 아마 분명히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저 오늘 옷이 너무 귀엽거든요. 저는 보라 색깔 되게 좋아하는데 그래서 이거 오늘 보라보라예요. <laughs> 위에도 보라 색깔이고 밑에도 보라 색깔. 그리고 이거 케이스도 되게 예쁘지 않아요? 제가 이거 아이디어스에서 산 건데 한 일주일? 일주일 기다린 것 같아요. 그냥 젤리 케이스인데 이렇게 보니까 더 예쁘다. 실제로 보는 것보다. 아무튼 그래서 이제 가방을 <laughs> 챙겨봐야겠죠? 지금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잠깐 이걸 찍는 거예요. 아무튼 가방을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매드웨이브. 저는 이 수영 가방 되게 좋아해요. 근데 오늘은 가방에 대한 내용을 얘기하고 싶은 건 아니어가지고 그냥 가방을 챙기는 거니까 제가 수영장 갈 때 뭐 챙겨가는지 그냥 수영 가방에는 이런 아이템들이 많이 붙어있어요. 귀여운 예전 호주 갔을 때 샀던 인형들이고요. 얘는 제 name tag. 이거는 영미가 예전에 선물해준 건데 아직까지 달고 다니고 있어요. Thank you. 그리고 여기는 이제 핀. 귀엽죠? 여기도 코알라, 캥거루 해서 달고 다니고 있고요. 이런 조그마한 주머니에는 에어팟이랑 그리고 초시계 훈련하는 거 기록 찍어주는 거 가끔 가다가 이걸 안 꺼가지고 막 9시간 38분 막 이렇게 가는 것도 있어요. 오늘은 제대로 잘 멈춰져 있네요. 호루라기도 갖고 다녀야 되고요. 그리고 펜! 펜 항상 갖고 다니죠. 노트! 이건 제 나이키 수영 노트인데요. 여기에 제 운동량을 제가 프린트로 뽑아가기도 하지만 여기에다가 그 기록 같은 거나 제 느낀 점도 같은 것들을 적어놓기는 해요. 예를 들어서 지금 오늘 누구 33초 처음 나왔다 막 이런 것들 적어놓고 그랬구나 아니면 이렇게 랩 타임 같은 거 이렇게 적어서 놓기도 하고. 그리고 수영복! 수영복이랑 제 수모 헐! 수경 수영장에 놓고 왔다. <laughs> 이런 수영복이랑 수모 있는데 수경이 없네요? 수영장에 있는가 봐요. <laughs> 웬열. 아무튼 수영장에 있는 걸로 하고요. 이 가방이 바뀌었죠. 그 가방 잊어버렸어요. 거기 안에 있는 내용물을 다 홀딱 잊어버리게 되었답니다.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건 얘인데요. 저 혜정쌤이랑 커플이에요. 캐스키드슨에서 산 망사 가방입니다. 여기 안에 있는 것들을 좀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얘는 스킨이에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킨이고 거품 타입이어가지고 이렇게 짜면 몽글몽글 거품이 납니다. 그래서 얘를 이렇게 흡수시켜주면 되는 그런 타입이고요. 향기는 약간 오렌지 향도 나요. 얘가 약간 세븐 스킨? 7번을 레이어드해서 바르면 좋다? 뭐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저도 정확하게 잘 모르겠고요. 저는 2번 정도 레이어드해서 쫀쫀하게 합니다. 이제 가을, 이제 곧 바로 겨울이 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저는 여름철에는 로션을 바르긴 하지만 로션 갖고는 이제 택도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일을 바르고 있는데 이게 진짜 신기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 바이오 오일 아시죠? 우리는 오일이 되게 액체로만 되어 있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얘는 젤이에요. 이거 보세요. 젤이에요. 그래서 쏟아지지도 않아요. 우리한테 딱이에요. 수영장을 다니는 사람들이 오일을 바르고 싶어도 못 발랐는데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액체가 아니기 때문에 오일이 떨어져서 미끄러질 위험도 없고 젤 타입이어가지고 그래서 얘를 폭 퍼서 이렇게 해서 놓고 이렇게 핸들링을 하면 오일이 되는, 엄청 부드러워지는 거죠. 짜잔! 사실 지금은 여기다 제가 막 스킨도 바르고 뭐도 바르고 막 번들번들해서 보일 수도 있는데 엄청 진짜 촉촉하답니다. 겨울철에 이거 하나면 끝이에요. 그냥 막 내 스타일이야 이러고 그냥 생크림처럼 푸면은 너무 많이 번들거려져가지고 저는 이렇게 콕 찍은 다음에 요만큼? 이만큼 찍은 다음에 손에다가 이렇게 비벼서 얼굴에 꾹꾹꾹 눌러줍니다. 손에 남아있는 것들은 그냥 머리카락에다가 이렇게 발라주면은 이것도 되게 좋아요. 그래서 몸에 바르기에도 좋아요. 저는 상체보다 하체가 많이 건조한 편이어가지고 상체는 그렇게 로션을 막 많이 챙겨 바르진 않는데 하체 같은 경우는 정말 듬뿍 발라서 많이 이렇게 핸들링을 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근데 얘가 조금만 발라도 수분감이 좀 폭발해서 제가 생각했을 때 제 기준으로 중지 손가락 한 마디 정도면은 진짜 온몸을 바르고도 남거든요. 그래서 1대2 비율로 해서 몸에 바르면은 수분감이 폭발하고 향기도 엄청 좋답니다. 얘는 100ml인데 이번 겨울까지는 아마 꾸준히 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생각보다 꽤 커요. 이 머리카락에 수분감을 줄 수 있는 것도 제가 되게 많이 찾아서 쓰고 있거든요. 이게 수분크림 같은 거래요. 그 다음에 이것도 되게 좋아요. 열이 닿으면 닿을수록 조금 더 모발을 보호해주는 그런 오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 바르고 그 다음에 이걸 또 바릅니다. 그럼 머리카락이 엄청 부드럽다고요. 혹시 여러분 이거 아세요? 얘는 근데 항상 쓰든 안 쓰든 가방에 항상 갖고 다니는 건데 그 락스 냄새 때문에 수영 옷에서 좀 냄새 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뿌려주면 너무 세게 툭 빨래하고 나온 것처럼 되게 엄청 뽀송뽀송한 향기가 납니다. 이거 진짜 향기 좋아요. 향기가 제 스타일이라는 거죠. 안 맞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이제 지금 이제 일을 가보려고 하는데요. 수연이랑 같이 가보실래요? 호이. 햇살 봐. 장난 아니죠, 햇살. 자, 운전하면은 핸드폰을 만질 수 없으니까 도착하면 다시 키도록 할게요. 약간 밀착 24시 이런 느낌이다. 24시까지는 아닌데 한 밀착 한 10몇시. <laughs> 언니, 재영이랑 같이 훈련하자.
뭔데 오늘 뭔데 나 못해.
오늘 훈련 왜 못하십니까?
안 한 지 엄청 오래됐는데.
운동 똑띠 안 할래 얘? 저는 이제 일 다 끝났어요. 저기 혜정쌤은 아직까지 일을 하고 계시고 여기는 저희가 훈련하는 수영장입니다. 이제 훈련반 사람들이 물속에 들어간 거고요. 아까 제가 말했던 핸드폰 케이스. 핸드폰 케이스 예쁘죠? 초시계들, 이거 아까 제가 놓고 갔던 수경, 노트북. 혜정쌤이랑 저랑 커플 아이템이 많아요. 보면은 커플 노트, 그리고 아까 제가 이거 보여드렸죠. 네, 혜정쌤도 있습니다. 똑같아. 원래 여자들끼리는 예쁜 거 있으면 같이 갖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게 내 건가? 아무튼 저는 오늘 하루 일이 끝났어요. 저는 이제 퇴근합니다. 이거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오늘은 여기저기 다니기도 했고 힘든 하루였답니다. 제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너는 진짜 엄청난 관종이다 이러면서 어떻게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혼자 그렇게 얘기를 하냐면서 <laughs> 생각해보니 저 혼자 진짜 말 잘하더라고요. 너무 피곤한 날은 집에서 샤워하고 오일로 이렇게 몸을 마사지하고 자거든요. 그러면 잠이 진짜 잘 와요. 오늘도 그런 루틴을 히터헤이! 자러 가기 전에 오늘 하루 마무리 같이 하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다 씻었어요. <laughs> 잠깐만. 잠옷으로 갈아입고 왔어요. 이거 탈라?
이렇게. 이 거품 소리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방금 이거 에그비누로 했더니 진짜 엄청 금방 먹죠. 그냥 슥 다 먹어버렸어. 뽀득뽀득한 상태에는 진짜 정말 이 거품이 바로 먹히거든요. 너무 신기하더라. 이렇게 저는 2번 정도를 레이어드 해주는 편입니다. 향기 너무 좋다. 오늘도 역시 햇빛도 많이 받았고 건조해서 저는 이거 바이오 오일 쓸 거예요. 와, 젤. 제가 얘를 너무 많이 바르면 안 돼가지고 이만큼, 한 요 정도? 이렇게 손을 비벼서 그냥 손에다가 발라요. 그럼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반짝반짝. 그래 이렇게 눌러만 주는 거예요. 그냥. 그러면은 얼굴에 수분이 가득 차오르게 되겠죠. 진짜 촉촉하죠? <laughs> 근데 이거는 짜야 되겠죠?
We are eternally grateful.
Oh so much. We've looked after him all his life, and his cruel twisted him up to be just like him.
이거 야구할 때 멍 들어온 건데 여기 뒤에 이런 데를 좀 꾹꾹 눌러주고 신어줍니다. 제 패디도 되게 색깔 예쁘죠? 귀요미. 냄새 좋아. <laughs> 이렇게 향기가 좋으면 잠도 되게 잘 오더라고요. 그럼 우리 이제 자러 가보도록 할까요? 굿밤.